삼일째 하나님이 회의를 해서 o h e a v 하회 I w 하고 이 땅에 내려오신다. o 의 e a v e n I will go down to h 인간들을 n I will go down to 몸과 살을 내가 I w 에서 피를 흘려 죽을 테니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모든 것들을 예수님 사비인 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거 있잖아. 하나님을 도체되라. 그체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그대로, 해봤자 개마스도 몰라. 우리가 주님 나가서 주님 보다 불편해. 연습이 함께 딱 앉으면 워리 이 자기의 아주 드릴수 않았으면 예수 통달을 거지. 그 때가 서후회 하고. 지금 먼저 right? 아버지께서 내게 하나가 주시기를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원히 게워왔어어니 그러니까 3일째 하나님의 회의에서 한그 약속을 예수님은 사람으로 이 땅에 와서 다 반성했다 다으면 이제 성모 하나님 성장하는 성교 하나님 회의에서 준비한 대로 이제 오늘부터 하나님들 어스 그러니까 삼위체하나님내 모든 것들이 예수님께 위임입니다. 그런데 주님의 요구사항이 뭐냐 이 예수님을 위해서 요구한 건 하나도 없어. 자, 저들을 저들을 말이 자, 다시 다시 오른쪽 다시 한번. 아버지여, 첫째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로 꾀하또 있어서 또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 나이다. 어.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저희는 아버지의 말씀을 지켰 나이다. 천하의 모든 권세가 아버지 것이었었는데, 네, 예수님께서 위이 되었다. 아버지의 것이 예수님께, 예수님한테 준 것으로 주님은 기도하는 게 아니고, <목소리> 아버지의 것이 내 것이, 내 것으로 되어있는데, <목소리> 이내 <이런> 것을 <목소리> 여러분에게도 주라. 요 <줄아요. 목소리> <목소리> 이게 대세상적인 기도다 아멘. 그 중에 키가 뭐냐, 부활의 역할이에요, 생명의 부활의 영광의 자리에 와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간절로 뒤집어 씌워서 주신 것입니다 주먹 치어요 이렇게 앞에 물어봐요 너 이거 알고 살아 물어봐 이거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목소리도> 알아도 여러분 들은 저한테 딱한번 대야돼 안되지? 칠절가요시는아버절시다아버로서 <playlation> <Four -ALLY> <-hoo> 사람이 기도는어디에 집중되느냐 벌써 로잘들어가예수를 믿는 사람은 자기 시효를 믿느냐 그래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그 사람이 누가 전속 너는 너희 가 나를 택 <목소리> 그래서, 아우, <생각해. 목소리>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뭐야 는 사랑 이 제가 분예 하나님을 향하여 반응할 사람은 없어요. 너는들스자가 no, yeah. 없어요. 세상에 있는 것은어